안녕하세요, 유진입니다.
안녕하세요, 코코입니다. 이번에는 애들 채, 에, 고맨 채널 검사를 할 거예요.
자, 이번엔 무슨 게임을 할까요?
음, 맨 처음에
음, 자, 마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블루 <laughs> 블럭님부터 검사할게요.
자,
음. 음.
밤인데 제가 잠을 안 자고 있었군요.
로딩이 좀 걸리네요.
어, 저거는 어, 코코님입니다. 코코님인데요. 그 치즈블럭님의 집에 와서 놀고 있습니다.
<laughs>
갑자기 쳐들어왔어요.
어, 테트리스가, 어,
<coughs> 옆에 말은 듣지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
테트리스 이게 완결인데 왜 또 하나 더 나왔죠?
심심풀이로요.
아, 음, 동영상 몇 개인지 세보죠.
아이고.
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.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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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됐습니다. 여기
오, 열다섯 개네요.
이 학년 일 반 반을 만들면 완성됩니다. 학교가 완성.
할 게 뭐 있지?
열다섯 개.
어,
여기 분필은 이걸로 하면
치즈블럭님 열다섯 개.
스피드.
됩니다.
호호호호호.
이렇게 올리시면은
코코야, 코코야.
어?
됩니다. 이렇게.
여기서부터 스피드 봐라.
그리고
굴러
어.
여기에
그 나보고
떨어지는 속도.
이 뒤에,
코코야라고 부르지 말고 코코님이라고 불러줬으면 안 좋겠다.
아, 그래, 안 좋겠다고? 그럼 코코라고 부를게.
이 뒤에부터 하는 거예요.
자, 그 다음에는 유진님과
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
아, 못하겠다.
동영상을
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안 해.
음.
안 해. 안 할래.
자, 유진님 거 해보죠.
안 해.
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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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요?
음.
안 해. 기분 나빠.
이런 걸, 뭐, 어, 이런
안 해. 안 한다고.
어?
블럭으로 의자와
완결.
어?
끝.
머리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
저.
응? 응.
아니, 이거 동영상 개수 대결이거든?
끄니까.
너가 이겨. 너 열다섯 개, 너는 열세 개로. 나 이렇게 해서?
자,
어, 어, 너가 안 찍고 있었어. <laughs> 자, 제가 애들 채널을, 음, 검사해봤는데요.
자, 이렇게.
치즈블럭이 이겼네요. 열다섯 개. 그리고
코코님 조금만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채널 검, <coughs> 검사하는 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침, 침, 아, 책상들을 만, 만들고요.
검사하는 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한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네요.
블럭.
그 다음에 참나무 목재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렇게,
야, 일 다시 이 업데이트 됐어.
<laughs> <laughs>
좀 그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 근데 도대체 왜 혈사포를 보고 웃었다는 거지?
아니, 핸드폰 음 하고
이렇게 책상을
내 영상에서?
파
네가 영상을 보고 있는데?
이렇게 했습니다.
네가 내 영상을 보고 있는데?
우리 언니가 살짝 뭐 이거 파는 그 막 그런 소리 있잖아.
이쪽은 어쩔 수 없이 삭제를 하든 해야 되겠네요.
그 옆에 봤는데 <laughs> 어.
하는 소리?
자, 여기 이 학년 일 반 완성했습니다.
그리고 이- 언니야 이것도 웃겼다. 그 배 이렇게 째지는 애네. 이렇게 하면 그 뭐 애들이랑
아, 그, 어, 애들, 그 처브 나가는 거.
저기요! 코코씨, 지금 방송을 찍는데 당신 목소리가 제일 큰 거 아나요?
알겠습니다.
코코님 목소리 톤 원래 높아요.
어, 정말. 죄송합니다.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 있습니다.
잠깐만.
자, 여기 아닌데.
독자가 다섯. 나는
너는?
저는 어머, 제가 알고 있었군요.
아니. 이렇게 하고.
자, 이제 삼 학년층과 사 학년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? 뭐 하세요?
학교 만들기예요?
어, 학교 만들기구나. 유질님, 그 학교 만들기는 다 만들고 나서 배포할 예정입니까?
네? 배포라니요?
맵, 맵, 맵을 배포하냐고 할 거냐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닐 수 있는 그런 그 맵,
그게 뭔...
우리들이, 저하고 코코님이.
어.
그럴 수 있지.
야, 야 그렇게 해가지고 학교 만들면 재밌겠다.
내가 당연히 선생님을 해야겠지. 널 가르치기 위해서.
그래.
정원이가 여기 중에
아니지.
다시 찍으세요. 다시 찍으세요.
자, 이름 외워.
제가 그 어디에 있는 제 아는 사람의 이름을 불러봤습니다.
치즈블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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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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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질.
유질님네 사촌, 유질님의 사촌이, 사촌 친구가 정원입니까?
정원인가요?
네.
아,
여자입니까? 남자입니까?
당연히 여자지요.
음,
음, 성은 뭐예요? 성은 정씨네.
김이에요.
맛있는 정,
정정. 야, 청정원.
사촌, 사촌 정원이가 뭐 어땠다고요?
어, 그분이 아주 똑똑해요.
안경 꼈나요?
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. 당신을 가르칠 정도의 실력보다 더 뛰어나서.
저처럼 말인가요?
네. <coughs> 자, 그럼 삼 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학교 넓습니까?
네, 조금 넓진 않아요.
근데 유질님 학교 만들,
도서관이 아파요.
아휴.
<laughs>
귀찮아서 그냥 일, 이 학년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응이응 학교.
이유.
그냥 이렇게 반에다가
잉, 귀여워. 잉.
형은 지금
잉.
<laughs> 자, 여기 있습니다. 옆에서 강아지가 짖고 있네요.
이게 진짜
여기가 다시, 여기가 제가 오랫동안 안 온 곳입니다.
있는 것입니다.
오랜만에 왔어요. 근데 여긴 뭐 필요한 게 없어가지고, 아이고,
뾰로롱 완별 뾰로롱.
뾰로롱
필요한 게 없어가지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냥 그리고 여기 침실에 있었던 곳이고요.
어쩐지 소리가 나더라. 아, 깜짝아. <laughs> 쭝이야, 깜짝 놀랐잖아.
여기는 여기가 침대 말고 필요한 게 없고요.
이리 쭝이야, 이리.
옆에서 쫑이쫑이 거리는데 쫑이라는 새는 치즈블럭님의 강아지입니다. 여기 도서관도 마련되어 있고요. 다음 도서관도 작, 날 작고요. 반도 작고요. 일, 이, 일 학년 반, 이 학년 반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귀찮아서. 근데 나중에 또 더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늑대와 산책을 하도록 하죠.
늑대와 산책.
일단, 어? 하자.
치즈블럭의 채널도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.
아하.
이상 끝.
나 이렇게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깜짝아.
미안하다, 쭝이야.
얘가 갑자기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.
내가 쭝이를 안 올 줄 몰라가지고. 쭝이야, 가자.
좀 빨리 산책을 끝내고 와야 되겠군요.
쭝이야, 가버렸어. 자,
썸네일 중에서 이게 가장 요란해.
자, 이렇게 산책을 끝내고
아니, 뭐라. 야, 야,
그치, 다른 것들은 다
다시 여기 안에 집어넣어야, 아, 집어넣어.
썸네일 한번 크게 해보자. 썸네일을 크게 한번 봐.
산책을 완료했습니다.
요았는데
얘가 안 오면 큰일 나죠.
요란해.
좀 오지.
벌써 된다. 이거 치즈 저번으로 그거 금치고 귀찮아 비제이 하고 뭐라고?
뒤로 가게. 빨리 안 오네요.
야, 여기서 제일 간단한 게 짱이의 살살이.
막 돌아다니게 할 수는 없는데 빨리 안 오면은 그냥 문을 닫아버리는 수.
이거 근데 너무 표정이
아니, 이거 웃는 거 아니라고.
<laughs> 왠지 하는 거 웃는 거.
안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죠.
야, 잠깐 잠깐.
내 친구 거.
어느 때라도 아, 어느 때라도 들어오게 만들어야 산책을 시키지 말았어야 됐어요.
야, 안 싸고 눈물 어, 그죠.
이리 오렴.
한성의 그림.
유슬님, 이거 봐보세요.
왜? 마, 아, 뭐지? 나 여기 문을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마크를 하겠어.
아, 쟤를 안 쳐야 되는데.
이건 아무리 봐도 고퀄리티야.
난 거기서 제일 잘한 게 마크 별자리야.
아, 거기 가지 마. 안 되겠다.
마크 별장.
마크.
여기 안으로 들어, 안 들어오면은 전 사라질
이게 마. 이기가 마.
우진이가 너 그거 보고 웃었어.
것입니다. <laughs> 늑대야
왜?
아니, 너 그거 표정 그 입이네.
빨리 오렴.
입 이렇게 돼 있네.
늑대야
어.
이걸 이렇게 하고 웃는 거.
뒤로 좀 가야 되나? 이렇게 앞으로 가고. 늑대야 들어오렴.
늑대야.
늑대야.
야, 소연이의 표정 봐.
무서운 사람.
늑대야 들어오렴. 이쪽 안으로. 너.
귀엽지 않습니까, 요거?
자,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얘 문을 닫고 쟤를 안 쳐야 되겠어요. 찢다.
아, 야, 근데 진짜 이거는 지울까, 그냥?
여기 문을 열고
야, 근데.
어, 됐습니다. 난 이만 자면서 뭐였지? 그 이름 까먹어. 아, 학교 만들기 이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것도 고퀄리티야. 테트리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이것도 고퀄리티.